되어 있다면, 사가 있다면, 뱀사가 있다면 이거는 양화.
양, 양화.
그 다음에 시도 계라하고 밑에는 축이라 한다면 요 축은 토지요.
네.
그럼 요걸 전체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위에는, 밑에는 토, 요거는 화, 수, 화. 이런 식으로 사주를 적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 오행을 빨리빨리 적어야 됩니다. 이걸, 이걸 연습을 해야 돼. 여기는, 여기는 수, 수, 목, 목. 적었지요?
네.
그럼 요 위에 있는 걸 우리가 뭐라고? 천간이라고 합니다. 아, 천간.
천간,
밑에는 지지.
지지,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연에 있는 요거, 연에 있는 여기 천간과 지지를 합쳐서 뭐냐면은 연주랍니다. 연주.
연주,
주자는 기둥주자. 연자, 이 연자 쓰고 기둥주자라 써가 이렇게. 주, 따라 연주.
연주,
연주,
다음에 요거는 월주, 요건 일주, 요건 시주.
월주, 일주, 시주.
그래서 이 기둥이, 기둥이 몇 개입니까?
네 개.
네 개요.
세 개, 네 개지요.
네.
그래서 기둥이 네 개지.
네.
네,
그래서 사주란 말씀입니다. 기둥이 몇 개라고?
네 개.
네 개,
예, 기둥이 네 개라고 사주라고. 그러다 글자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글자가 총 몇 개야?
여덟 개,
여덟 개.
그래서 사주
팔자.
팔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사주팔자가 네 기둥에 몇 개 글자?
네 기둥에 여덟 개 글자.
여덟 글자. 그래서 사주팔자다. 사주팔자 뜻도 모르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예, 안 되지요. 그래서 사주팔자를 알면은 이 사주팔자를 이거는 뭐냐면 그 사람의 운명의 부호입니다. 따라 운명의 부호.
운명의 보호,
운명의 보호.
이걸 풀면은 그 사람의 뭐가 첫째 나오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뭐가 나왔다 했어요? 자, 그 사람의 성격이 나온다. 그 다음에 전생이 나와요.
전생 나오고.
네,
앞으로.
전생도 나오고 현생, 현재, 현생. 지금 현재 현생도 나와, 현생. 그 다음에 미래도 나와요.
네.
음. 전세가 현세가 미래의 행복과 불행이 나온다. 불행을 알 수가 있다.
그 만약에 우리가 좀 미리 알고는 좋겠나 안 좋겠나?
좋죠.
미리 알면은 어떻게 하냐면, 예, 좀 방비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지나친 운명이라는 것은 뭐냐면 지나친 욕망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많거든요. 그 지나친 욕망을 좀 억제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예, 재물에 대한 욕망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재물에 대한 욕망이 많으면 돈 벌려고 무리한 투자를 하겠지.
네.
또 여러 가지 또, 어, 안 좋은 그런, 예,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알게 되면은, 예, 그 당신은 언제, 몇 년 후 아니면 금년에 몇 월 달에, 어, 특히 재물관계 빚보증 쓰지 말고, 또 남한 돈 빌려주지 말고 등등 이런 얘기했을 때 분명히 그런 걸 지켜야 되거든요. 또 사업하지 말라 했는데 뭐 하고 싶어서 난리를 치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덜컹 그냥 실수를 해가지고 사업에 실패하기도 쉽다. 그 미리 그것을 얘기해 줘가지고 그 사람들로 하여금, 예, 항상 나가고 나아가고 물러나는 것을 나는 것을 항상 지금은 나아갈 때다, 지금 물러갈 때다, 쉴 때다, 지금은 쉴 때다, 이런 것을 알려줌으로써, 에, 그 상대에서 운명을 이렇게, 에, 연착륙, 나쁜 운은 연착륙 시키고 좋은 운은 발전시키고, 그 다음에 성격도, 에, 좋은 성격은 발전시키고 나쁜 성격은 이렇게 고쳐나가는 그런 일을 함으로써 뭘 한다? 그 사람의 운을 고칠 수가 있다. 그런 것을 보고 뭐라고?
개운명.
개운명리라 한다. 그렇게 하면서 사주에 대한 얘기를 설명했습니다. 요 사주를 세우는 거에 대해서는, 예, 앞으로 한 두 시간 정도 있으면은 요 사주를 세우는 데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아무튼 누구나 연월일시는 다 있는 겁니다. 요 사주를 세우고 이 사주에 대한 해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 후차에 할 수 있을 것인데, 오늘 이 시간에는 사주팔자라는 개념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고, 그와 더불어서 이 사주팔자를 고치는 법은, 예, 사람 성격 고치는 거지요. 그래 안 그래요? 어?
네.
성격을 고칠 수 있는 길이 있나? 성격은 어렵지만 고칠 수는 있다. 그 성격, 성격을 보고 그 사람의 뭘 알 수 있나? 습관을 알 수 있겠다. 알겠습니까? 이 습관을 고치는 것, 습관을 고치는 것이 어렵지만은 이 습관을 고치는, 어떤 습관든 간에 그 사람 습관을 고쳐야 돼요. 이 습관을 고치는 것이 운명 개운의 초점이다. 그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내 스스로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
알아야 돼요.
알아야지. 자기 스스로 알아야 돼. 내가 무슨 부분이, 내가 명예욕이 뛰어나는지, 내가 뭐, 어, 재물욕이 뛰어나는지, 또 내가 아니면 무슨, 에, 욕망이 많은지를 알아야 된다. 그거 모르고는 안 돼. 그래서 늘 알아보는 걸 우리가 불교에서는 그런 공부를 알아차림이라고 그랬죠?
네.
네.
알아차림. 그렇습니다. 자, 알아차림 공부도 그래서 사주팔자를 알면 우리 인생을 무슨 차림할 수 있다?
알아차림할 수 있다.
인생을 <laughs> 알아차릴 수 있는 거야. 인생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과거 전생부터 현재, 미래까지 이것을 추이, 나가는 추이, 가는 방향을 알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냐 말이야. 그래서 미리 이래 알고 나면은 우리가 그 사주팔자 알아서 많은데 뭐 그냥 뭐 착한 일 하고 잘 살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착한 일 한다는 게 쉬운 것도 아니고 자기가 하는 사이에 자기도 모르게 뭘 해요? 업이, 업을 막 짓고 한다고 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도 내 몰래 나오지요.
네.
아까 스님, 스님이 그 개, 개집 얘기했지요.
네.
개집 얘기할 때 그 사람이 괜히 개 두 마리 보고 한, 한 개가 자기를 살래살래 따르니까 그거는 좋아하고, 한 개는 자꾸 짖으니까 싫어가지고 두드려 폈다 그랬지요.
네.
개, 개가 코피가 나버렸어. 그러고 난 다음에 그, 그분이 나중에 아이고 개야, 난 더 이상 너를 괴롭, 괴롭히지 않겠다고 반성했다 그랬지요.
네.
네, 그것도 그 사람의 뭐요? 나중에 그, 그런 분 사주를 그리면 다 나와요. 그, 그분이 어떤 사람의 성격이 소유자라는 게 나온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 사주팔자를 분석함으로써 예, 그 사람의 운명을 알 수 있고, 그래서 그 사람의 행복을 예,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예, 보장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조금 더 또 어, 복습하고 오늘 진도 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동그라미 보세요. 이거. 이거 기억납니까?
네.
네.
자, 왜 위쪽이 여기 뭐예요? 북쪽이지요?
네.
북쪽. 요거는 남쪽.
남쪽, 동쪽,
이거는 동쪽, 서쪽. 자, 동서남북이 있는데 북쪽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 수라 그러죠? 자, 북방수,
네.
북방수,
남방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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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방목,
동방목,
서방금, 이렇게 나눌, 나눌 수 있었대.
서방금,
자, 우리가 오늘 배운 거를 한번 청암을 먼저 써봅시다. 자, 맨 처음에 북쪽을 우리가 북방수를 인이라 합시다. 인.
자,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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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은 양수지요.
임,
네.
음수는 계수. 아, 요, 여기와 상대가 되는 게, 임과 상대가 되는 게 남쪽에는 여기에, 남쪽에는 병이다, 병, 다 병화, 양화, 양화.
병화,
그 다음에 요 정화는 음이요, 음화, 이렇게 마주보고 이렇게 이렇게 임과 병을 이렇게 마주보고 있고, 이렇게 마주보고 있고. 그 다음에 동쪽에는 자, 갑목이 있어요.
네.
을목이다.
을목이.
자, 서쪽에는 경금이 있고, 예, 여기는 예, 신금, 예, 예, 신금이 있어요.
신금이 있고.
자, 여기는 경금과 갑목이 마주보고 있지요.
네.
여기는 마주보고 있어요. 그래서 동서가 서로가 마주본다 그랬죠?
네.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하냐면 동서.
동서.
자, 동서와 남북이 마주보고 있는 걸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충. 자, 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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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천간충이, 자, 천간충이 발생한다. 자, 천간충이 뭐냐면, 자, 천간충이 제일 먼저 뭐요? 자, 병임충.
병임충.
자, 천간충.
청.
자, 맨 처음 병임이다.
네.
병임이 충, 병임충. 병임충.
병임충.
정계충.
정계충.
이렇게 글자가 나왔고, 그 다음에 동서로는 갑경충, 갑경충,
갑경충,
갑경충,
갑경충이 나왔고, 밑에도 을신충.
을신충.
이거는 뭐냐면, 자, 금목이 동서는 동서는 금목이 대립됩니다. 금목 대립, 금목 대립.
금목대리.
동서는 금목 대립.
금목.
동쪽과 서쪽은 금목이 대립이단 말이야. 여기 우리 스님은 서쪽, 서쪽 금, 저쪽에는 동쪽. 그게 동, 동서가 이렇게, 예, 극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네.
네, 그런 뜻이다. 자, 그래서 자, 천간충에는, 천간충에는 충에는 몇 개 있어요? 네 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단 말이야. 자, 병임충, 정계충, 갑경충, 을신충.
병임충, 정계충, 갑경충, 을신충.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 보면 천간에 보면 우리가 개수가 몇 개 있나? 열 개지요?
네.
갑을, 병정, 무기,
병정, 경,
경신, 이게 열 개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갑에서부터 자기를 충하는 게 몇 번째냐면 나, 나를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번째지요.
네.
어?
네.
요 세, 셀라봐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가 충이 되는 거라.
하나, 셋, 넷, 다, 여,
여기도 봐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잖아.
넷, 다, 여. 네.
맞지요?
네. 을신충.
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됐지요?
병임충.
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지요?
네.
요렇게 해서 갑, 을, 갑을, 병정까지가, 어?
네.
갑을, 병정까지는 밑에 이렇게 갑을, 병정까지는 밑에 요 네 개하고 충하나 안 충하나?
충요.
충했잖아요. 봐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차례대로 보면 일곱 번째, 자기를 포함해서 일곱 번째하고 충됐지요.
네.
네.
그것이 다른 말로 말하면 일곱 번째가 이렇게 마주본다 이 말이야.
아,
일곱 번째가 마주보는 거예요.
네.
네.
서로 마주보는 일곱 번째단 말이야. 그럼 마주본단 말이야. 그러면 나머지 요게 토하가 토. 요 토가 들어있지, 토.
네.
네.
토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째 되면 토는 이거, 이거와 관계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거꾸로 토는 앞에 갑목이자를 토를 치지요.
네.
네.
근데 희한하게 이 토는요, 이 중앙에 들어있어. 중앙에. 다 중앙토.
중앙토.
토는 중앙에 들어, 중앙에. 무토와 기토가 있지요.
네.
네.
이렇게 중앙에 들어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에 들어있는 거거나 양옆에 있는 거 있잖아요. 옆에. 옆에 있는 것을 충이라 말 안 쓰고 극이라 말을 씁니다.
네.
예?
네.
극. 다시 봐요.
네. 그.
자, 봐요. 극.
그.
극관계, 극관계. 자, 극은 어, 요렇게 쓰면 쉽겠네.
네.
음, 옆으로 이렇게 써도 있겠네. 자, 가, 을, 병, 정, 무, 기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지.
네.
그죠? 예. 갑, 을, 병, 정, 무, 기. 그렇잖아요. 무기, 무기 다음에는 뭐예요?
가, 경, 경, 네, 경.
경이잖아, 경. 그래서 그것을 여기다가 쓰자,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갑경충 됐지요.
갑경. 네.
또 을신충 됐지요.
을신. 네. 정계.
병신, 임, <clears throat> 병인충 됐잖아.
네.
다음에 이것도 뭐예요?
정계.
정계충 됐지.
정계충. 네.
또 갑, 갑무, 갑무.
갑경충. 아,
갑하고 무가 극된단 말이야.
어, 네.
자, 밑에서, 밑에는 일곱 번째 칠 위에 해당돼 가지고 일곱 번째 숫자는 천간을 극합니다. 이렇게.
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는 무조건 위로 극한다니까, 이렇게.
음.
예?
네.
다시 자세히 봐요. 요 무토는 그거 하는 게 어리 어리 그걸 한단 말이에요.
음, 네.
알겠습니까? 요 표를 잘 봐요. 요 표. 요 표를 잘 봐요.
네.
그러면 자, 밑에 있는 천간은 위로 극하지요.
네.
근데 극하는 거는 반드시 일곱 번째가 한단 말이야.
자기를 포함해서 일곱 번째.
그렇지. 그래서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일곱 번째, 일곱 번째 나를 죽인다 해가지고 칠살이라고 합니다. 칠살.
음.
살, 아, 칠 살, 칠 살.
칠살. 나를 죽이는 거야. 나를 극하는 거야. 자, 요 봐요. 요 금이지. 자, 밑에 요거는 경, 경금이지.
네. 정, 네.
경금은 목을 이기나 안 이기나? 이기지. 아까 이긴다 그랬잖아. 분명히 여기서 보는 목은 금은 다시 또 목을 이긴다 그랬잖아.
네.
이렇게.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 금금 목이 됐단 말이야.
네.
요거도 금이고 위에가 목이잖아.
네.
네.
그래 금금목이고.
네.
자, 그 다음에는 수가 화를 이길 수 있지.
네.
네.
수국화, 요 수국화까지.
네.
근데 요거는 밑에는 목이고 위에는 토지.
소,
네.
그래서 목극토, 그 다음에 목토 되는 거야.
목이 목토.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그 다음에 좀 더 나가보면, 여기 더 나가보면 갑을병 무기, 무기, 예, 경신.